엄마 학교 이렇게 만들어요. 체육시간이다아 <laughs> <어서 자. 웃음> 시간에 화장실 다녀올 친구들은 다녀오세요. 네. 고냥. 고냥 고. 미야미야 미야미야. 미야미야 미야미야 미야미야. 문을 닫으면 뒷사람이 손제일고 안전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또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친구들을 <laughs> 놀리거나 외모를 비하냥하는 행동을 <laughs> 하지 않아야 해요. 고냥. <laughs> 음. 욕설이나 불건전한 메시지를 보내지 않아야겠죠? 높게 운동 160 청광판 160